안녕하세요.
아까 저는 애기 오는 줄 알고.
아, 네.
만지시려면 목, 얼굴, 앞쪽 이렇게 만지시면 돼요.
목, 얼굴.
잠시만요. 여기 올라오시고요.
네.
자, 손잡이 잡고 여기 왼발 끼우세요. 자, 올라가세요.
어휴, 죄송합니다.
네.
네, 됐어요.
6번은 조금 길구나. 출발할게요. 앞에 손잡이 꼭 잡으시면 됩니다.
네. 우왕.
오르막길 올라가실 때는 손잡이 잡고 상체를 살짝만 앞으로 숙여주세요.
네. 네. 살짝 앞으로.
시선은 앞에 보시고.
우왕.
여기 포항 분이세요?
아니요, 저는 여행 왔는데, 저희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저번에 여기 말타러 한번 왔었다 하시더라고요.
혼자? 네.
그래서 너무 좋다고, 예, 숲속 걷는 게 너무 힐링이라고.
추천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근데 이번에
<laughs> 네. 이제 허리 어깨 똑바로 펴시고 시선 정면 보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고, 이번에 지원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네. 지원되는 거 끝났을 텐데?
이번 주까지예요.
아, 진짜요?
이번 주 일요일까지여가지고 제가 네, 남아 있더라고요.
한도가 아직 남아있었나요? 저는 내년에 생기면 다 되는 건 줄 알았는데.
300팀 해가지고 그나마 남아 있어서 지원해서.
다행이시네요. <laughs> 네.
그니깐요.
그러면 포항만 보신 거예요?
그게 이제 울산, 경주, 포항 묶어서 해야 되잖아요. 근데 원래는 울산 1박 포항 4박을 하려고 했는데 그게 메인 도시를 정해야 되더라고요.
네.
근데 메인 도시에 제일 많이 숙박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경주 많이 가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경주 마감되고 이제 포항도 마감되고 울산밖에 안 남아서 <laughs> 그래서 이제 5박을 할 생각이었는데, 그래서 울산 2박, 경주 1박, 포항 2박 이렇게 잡아서 어제 포항에 자고 오늘 또 자고 내일은 또 울산 가고요.
관광도시니까. 그쵸? <laughs> 네.
그렇게 계획을 잡았어요.
좋으시겠다. 고인.
와.
저는 이제 그 주말이나 공휴일이 더 바쁜 때다 보니까 이틀 이상 여행 가본 적이 없어요.
네네. 그쵸. 아, 그렇겠네.
<laughs> 네.
주말에 많이 오시고, 네.
네. 맞아요. 주말 제일 바쁘고 날씨 좋으면 더 바쁘고 남들 놀러 가기 좋은 날은 저희는 더 바빠요.
음, 그쵸. 예. 그럼 겨울이 좀 비수기예요?
그쵸. 지금이 조금 비수기고 그래도 애들 방학 때 되면 또 체험 때문에 바쁘고.
음. 아, 맞네요.
네.
요즘, 아, 좀 있으면은 겨울방학이니까. 아,
안녕하세요. 자, 여기 옆에 산림체육공원 숲길로 들어갈 거예요.
네.
살짝 내리막이니까 시선만 조금 멀리 보시고 어깨 살짝 뒤로 가시면 지금 타고 계신 요 말은 종이 쿼터호스라고 하는 말이고요.
네. 네.
얘네들은 지금 저희 나라 승마장에서 이제 강습용으로 쓰이는 말들의 거의 대부분이 경주마 출신이에요.
네. 네네.
네, 경마공원에서 경주 뛰던 말들이 퇴역하고 승용마로 재조련을 거쳐서 이제 강습으로 사용을 하는데, 그 말하고는 달리 얘는 미국에서 저희가 직수입을 했어요.
아, 네.
네, 쿼터호스라는 종인데 농장을 지키는 농장마인데 굉장히 끈기가 좋고 지구력이 강하고 순해요.
오, 네. 네. 어, 네.
그래서 승용마로 굉장히 인기가 높습니다. 자, 이제 약간 내리막길 살짝 가팔라요.
아, 네.
그러면 손잡이를 앞으로 쭉 미시면서 어깨를 뒤로, 시선은 멀리.
네. 밀고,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말은 초등학교 1학년부터 성인까지 혼자서 타고 뛰는 말이에요.
네. 아, 네.
아까 대표님께서도 설명하셨듯이 시각장애인 친구, 앞이 안 보이는 친구도 이 말을 타고 아까 말들 뛰는 거 혹시 보셨나요?
어, 네. 네. 아, 그 안쪽에서요?
네, 네.
네네네.
그게 속보라고 하는데 시각장애인 친구도 이 말을 타고 혼자서 속보가 가능할 정도로 순하고 자생력이 없는 말이에요.
네. 어, 네.
그래서 초보분들 강습을 하기 잘하고 많이 쓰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아까 안에 타시던 분들은 자마회원, 그러니까 내 말을 타서 저희 승마장에 위탁을 맡겨 놓으시고 운동을 하러 오시는 분이에요.
아, 네. 아, 네.
네. 그분들은 말이 조금 얘보다 크죠?
네네. 커 보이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자, 내리막길은 다시 어깨 살짝 뒤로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찍고 계신가요?
네.
그러면은 사진 혹시 찍으려고 안 멈춰드려도 되나요?
뭐 편하실 때 멈춰주세요. 그거는 폰으로 찍어도 되니까요.
여기가 저희 항상 트레킹 나오면 사진 찍는 포토.
포토존.
네.
네.
여기다 숲에서 사진을 찍으면 사진이 되게 잘 나와요. 자, 아,
네. 여기요.
잠시만요.
네.
살짝 걸게요.
네.
허리 이렇게 똑바로 펴시고요. 사진 찍을 줄 아네. 네.
감사합니다.
출발할게요.
네.
여기가 제일 인기 많을 때가 봄에 벚꽃 필 때. 네.
아.
오는 길에 아까 그 도로가에도 벚나무가 있고요.
네.
아까 올라오던 승마장에서 나오던 길에 약간 오르막길 올라왔잖아요.
네네.
거기 나무 양쪽이 다 저희가 벚나무라서 벚꽃 터널이거든요.
아. 봄에 올 때면은 예약을 일찍 해야 되겠네요.
아, 그쵸. 예. 3월 말쯤에서 4월 초까지 약 한 열흘 정도?
아. 네. 네.
딱 피크일 때가 있어요.
아.
그때 와서 사진 찍으시면 되게 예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가을에 단풍 들 때, 지금 약간 지났죠.
네. 네.
이쪽에 단풍나무 있을 때 올 때 사진 찍으시면 되게 예쁘게 나옵니다.
어. 봄이랑 가을이랑, 네.
<laughs> 짧아요, 기간이. <laughs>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겠네요.
네. <laughs> 자, 오르막길을 올라가실 때는 살짝만 앞으로 숙여서 시선을 조금 멀리 보시고요.
네.
그래도 오늘 날씨 따뜻한 날 잘 잡아 오셨네요.
그러니까 오늘 또 되게 아침에 호미곶 가서 일출 보고 왔는데, 네, 맞아요.
네. 오늘 구름이 많이 껴서 일출이 나오던가요?
구름이 많이 켜가지고.
그쵸? 네.
근데 일단 딱 숙소 나왔는데 따뜻하더라고요.
네, 맞아. 날씨는 안 좋았어요.
네, 그래서 차에 가 시동 켜니까 10도 이렇게 떠서 날씨는 되게 좋네 했는데 구름이 바다 위에 바로 깔려 있어서, 네, 그래서 한 30명인가 호미곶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또 구름이 많아서 지금은
근데 10명은 한 10분 기다리다 가고, 그 다음 한 20분 기다리니까 해가 조금 보이더라고요.
아, 떴어요? 아.
보이고 근데 또 구름 들어와가지고 저 그까지 이제 찍어놓고 왔죠.
어제까지 날씨 되게 맑았는데 아침에만 구름이 조금 끼더라고요.
네,
지금 좀 날씨가 좋아졌어요.
맞아요. 진짜 파랗고 하늘. 오늘은 겨울보다 약간 가을 같은 느낌이네요.
네. 지난주엔 조금 추웠는데 이번 주는 날씨가 좀 푸근하다 이렇게 했어요. 날을 잘 잡아 오셨네요.
그니깐요. <laughs> 이번이 마지막 주라서 일정 바꿀 수도 없고. 네.
안녕하세요.
아, 예.
한국 마사회에서 성인분들 대상으로 승마에 이제 관심은 있는데 이제 초기 비용이 조금 아무래도 다른 운동보다 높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강습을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대상으로 강습료의 50%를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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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네이버에 호스피아라고 치시면 어플도 있고요.
네, 호스피아. 네네.
Don't rush, a little crush. Don't need to worry about it. Don't need to figure it out. Don't rush, a little crush. Just let go. Don't need to figure it out. Gotta just be honest, I've been in my head. Reinforce my walls with all these hypotheticals.